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저희 퓨처인사이트와 후오비 글로벌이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오십만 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한 설명 받아보실 수 있고, 최근 해외 거래소 에프티엑스 파산과 바이낸스 준비금 증명 이슈 등 선물 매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이용하고 있는 거래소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저희는 후오비 글로벌과 다이렉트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래소 이용 간 문제점에 있어서 최대한 발빠른 피드백이 가능하고, 이번에 투자 컨설팅 부문 올해의 우수 브랜드 대상에 선정이 된 만큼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를 위해 사명감을 갖고 저희 유튜브와 트레이딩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엘프코인 보실 건데, 차트를 보시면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상승 추세선을 이어가면서 이번 에프티엑스 사태로 나왔던 급락 구간을 회복해준 모습이고, 이 슈팅을 하면서 올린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매도 물량을 받아내 주면서 올렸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앞으로는 상당히 강력한 지지 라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크게 보시면 이전에도 이 구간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을 보였었고, 지금도 매집한 물량이 상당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추가적인 악재만 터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큰 수익 노려볼 만한 구간이고, 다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점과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시거나 이 차 매수를 계획 중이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엘프 이백팔십 원, 뭐 삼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매수 평단을 보내주시면 보다 정확한 매수 타점과 이 차 매수 가격을 잡아드리고 있으니 영상만 보시고 진입하셨다가 바로 물리시지 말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가격대에 물려 있더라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값은 다르기 때문에 도움을 받아보시라는 거고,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매도 기준을 잡아놓지 않는다면 중간에 나오는 조정권에서 매도를 너무 일찍 나가거나 오히려 손실을 보고 나오실 수도 있고, 우리가 계속 들고 가야 할 것인지 아니면 저항 구간에서 매도한 이후에 다시 타점을 잡아서 재매수할 것인지 이런 판단을 해야만 큰 수익을 리스크 없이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익을 놓치셨거나 들어가는 종목마다 물리신다면 저희 정보방에 들어와 계시는 회원분들과 함께 안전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유통량 문제로 상장 폐지에 위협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는 시점에서 내 종목은 괜찮은지, 물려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도 구간과 손절 라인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중요한 정보들은 놓치시면 위믹스처럼 내가 투자한 종목이 사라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노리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정보방에 이백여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고요. 보시면 매수 구간 구십사 원에서 구십육 점 팔 원 사이 추천드린 휴먼스케이프 십팔 퍼센트 이상 반등에 성공하며 수익 챙겨드렸고요. 엘프 역시 백칠십이 원에 들어가서 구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요. 세타퓨엘 사십칠 원에 들어가서 오 퍼센트 이상 매도에 성공을 했습니다. 매수 이유도 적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권에 왔을 때는 매도 안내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은 없겠다 말씀을 드리며, 저희가 무료로 운영 중이지만 이 영상을 보시거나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